안녕하세요, 팝핑비니입니다. 오늘은 복불복 액괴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. 이렇게 여기에는 이렇게 여러 가지 재료들이 있는데요. 여기 이 중에서 저는 딱 다섯 개, 다섯 개를 제일뽑기로 뽑아가지고 선택된 재료들을 모두 사용해가지고 액괴를 만드는 겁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? 고고고! 짠! 이렇게 재료들 다 적어주었어요. 그럼 저는 여기 총 아홉 개 중에서 딱 네 개만 뽑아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예요. 음. 하나, 둘, 셋! 파츠예요. 파츠 당첨! 레몬 파츠예요. 두 번째는 소프트 클레이. 세 번째, 아이클레이 빨간색이에요. 어, 지금 클레이 종류가 두 개가 나왔어요. <laughs> 이제 마지막! 야, 여기서 또 클레이 나오면 대박이다. 소다 당첨! 소다로 뭉쳐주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바로 시작해 만들어 보도록 통에다가 물을 따라줄게요. 이 정도만 부어줄게요. 그 다음 빨간색 아이클레이 넣어줄게요. 이것 봐요. 아이클레이가 새 거예요. 새 거여서 그런지 되게 촉촉하고 잘 늘어나요. 녹이기 쉬울 것 같아요. 클레이 넣어줄게요. 다 녹이고 올게요. 여러분, 이렇게 한 이 정도, 이 정도 만들어줬어요. 아직, 스, 아직 클레이 건더기가 조금씩 있는데 이거는 나중에 뭉치면서 알아서 녹여질 거예요. 다음으로 착풀 넣어줄게요. 제가 아무스 풀이 없어서 착풀로 넣어줄게요. 착풀 넣으면 액괴가 되게 찰방찰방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좋아요. 물론 녹으면 냄새가 좀 나긴 하지만요. 어쨌든 이거 색깔이 되게 예쁘지 않아요? 되게 장미빛? 되게 장미 색깔이 나요. 착풀 추가해주었어요. 이제 소다를 조금씩 넣어서 뭉쳐줄게요.
자, 이제 소프트 클레이를 넣어주도록 할게요. 일단 절반만 넣어줄게요. 비상사태를 대비해서. <laughs> 물풀 왕창 추가해줄게요. 아이클레이 추가해줄게요. 짠! 여러분, 드디어 액괴를 완성시켰어요. 차콜 넣어서 그런지 물을 많이 안 넣는데도 아, 뭐라고 하지? 생각보다 되게 찰방찰방해요. 액점치고 되게 찰방찰방한 편이에요. 이 중간중간에 보이는 건더기들은 소프트 클레이예요. 소프트 클레이가 잘 안 녹아서. 아이클레이는 잘 녹았는데 소프트 클레이가 잘 안 녹더라고요. 액괴 자체는 되게 찰방찰방하고 좋아요. 바풍도 잘 되는 편이에요. 이 클레이 건더기들이 완벽하게 된 다음 바풍이 더 잘 될 것 같아요. 그럼 여러분, 이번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